요즘 뉴스나 유튜브에서 상생페이백 이야기가 정말 자주 나오죠. 카드만 써도 돈을 돌려준다니 솔깃해서 써봤는데 막상 환급금 대신 0원이 찍힌 걸 보신 분이 많을 겁니다. 그 이유, 바로 실적 제외 항목 때문이에요. 오늘은 상생페이백, 대체 어디서는 되고 어디서는 안 되는지 한 번에 정리해드릴게요. 상생페이백은 정부와 카드사가 함께 진행하는 소비 환급 제도입니다. 전월보다 일정 금액 이상을 카드로 사용하면 초과분의 일정 비율을 캐시백 형태로 돌려주는 방식이죠. 소비를 늘리면 혜택도 늘어나는 구조라서 특히 물가가 오르는 요즘엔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작 돈을 얼마나 썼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디서 썼느냐가 훨씬 중요하다는 사실. 이걸 모르고 썼다간 헛돈 썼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실적이 인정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먼저 실적에 포함되는 항목부터 볼게요. 일반 음식점, 카페, 병원, 약국, 미용실, 학원, 전통시장, 동네 슈퍼, 세탁소처럼 일상생활과 밀접한 업종은 대부분 실적에 포함됩니다. 오프라인 매장에서 직접 결제한 경우라면 거의 다 인정된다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즉, 내가 직접 방문해서 결제한 생활형 소비는 인정된다는 거예요. 그럼 이제부터 진짜 문제의 실적 제외 항목을 보겠습니다. 이건 정말 많고 심지어 우리가 자주 쓰는 곳도 상당히 포함돼요. 쿠팡, 네이버 쇼핑, 무신사 같은 온라인몰 결제는 전부 제외입니다. 전자상거래업으로 분류되기 때문이에요. 요즘 대부분의 소비가 온라인으로 이루어지다 보니 나는 매일 쇼핑했는데 왜 실적이 안 되지? 하는 분들이 많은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공공요금도 전부 제외예요. 전기요금, 수도요금, 도시가스요금, 하이패스, 아파트 관리비 같은 건 생활비이긴 하지만 자동납부 항목이라 실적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자동차세, 재산세, 건강보험료, 국민연금, 고용보험 등 각종 세금과 사회보험료도 마찬가지예요. 이건 소비가 아니라 공과금으로 보기 때문입니다. 넷플릭스, 디즈니 플러스, 유튜브 프리미엄, 멜론 같은 구독 서비스도 빠집니다. 통신요금 역시 대표적인 제외 항목이에요. 휴대폰 요금, 인터넷 요금, IPTV 자동이체 모두 실적에 잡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의외로 헷갈리는 부분이 대형마트입니다. 이마트, 홈플러스, 롯데마트 같은 곳은 직영 매장 결제가 제외지만 그 안에 입점해 있는 소규모 매장은 인정이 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롯데마트 안에 다이소, 안경점, 카페는 개별 가맹점으로 잡히기 때문에 실적에 포함될 수도 있습니다. 이건 결제 내역에 찍히는 가맹점명을 보면 알 수 있어요.
패스트푸드점도 조심해야 합니다. 버거킹, 맥도날드, KFC 같은 프랜차이즈는 대부분 본사 결제 시스템을 사용하기 때문에 제외고, 동네 분식집이나 일반 음식점은 포함됩니다. 같이 햄버거를 먹더라도 어디서 결제했느냐에 따라 결과가 달라지는 셈이죠. 금융 관련 결제도 실적에 잡히지 않습니다. 보험료, 자동차 리스료, 카드론, 현금 서비스, 적금, 대출 상환금, 주식계좌 충전 등은 전부 제외예요. 결국 돈을 벌거나 빚을 갚는 행위는 소비로 보지 않는다는 원칙 때문입니다. 이쯤 되면 궁금하실 거예요. 그럼 도대체 어떤 소비를 해야 실적이 인정될까? 답은 간단합니다. 생활 소비와 지역경제 관련 소비입니다. 마트 대신 동네 슈퍼, 온라인 대신 오프라인 음식점, 대형 프랜차이즈 대신 지역 카페나 미용실을 이용하는 게 좋아요. 배달보다는 직접 가서 결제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또 카드사별로 세부 기준이 조금씩 달라요. 어떤 카드사는 배달앱 결제를 포함시키기도 하고 어떤 곳은 전자상거래로 분류해 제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본인 카드사 홈페이지나 앱에서 실적 제외 항목 리스트를 꼭 확인하는 습관이 필요해요. 결제할 때도 힌트가 있습니다. 영수증이나 문자에 음식점, 카페, 병원, 미용실 같은 업종명이 찍히면 포함될 가능성이 높고 전자상거래, 온라인몰, 페이 서비스로 찍히면 대부분 제외입니다. 이 작은 차이가 결국 환급 여부를 좌우하죠. 요약하자면 상생 페이백의 핵심은 금액이 아니라 장소예요. 아무리 많이 써도 제외 항목에 해당하면 실적은 0원. 하지만 생활형 소비로만 채운다면 생각보다 쉽게 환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단 하나예요. 이번 달 카드 명세서나 앱에서 내가 어디서 결제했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생각보다 실적 제외 항목이 많다는 걸 발견하게 되실 거예요. 그리고 혹시 여러분은 어떤 항목 때문에 환급을 못 받으셨나요? 댓글에 남겨주세요. 다른 분들이 피해야 할 소비도 함께 정리해 드릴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소비할수록 손해보지 않는 현명한 소비 습관으로 다음 달엔 꼭 상생페이백 받으시길 바랍니다.